네, ASL 시즌17 8강 두 번째 경기 조일장 선수와 유영진 선수의 대결 모두 만나보셨습니다. 이번 시즌의 두 번째 4강 진출자 조일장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조일장 선수에게 오늘의 승리 4강 진출 이상의 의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지난 시즌 8강에서 무너지면서 시드 획득까지 할 수 없었던 바로 그 아픔을 오늘에서야 좀 극복을 해낼 수 있었을 것 같은데요. 유영진 선수를 상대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둬내고 또 되갚아주는 쾌거를 이뤄내셨습니다. 조일장 선수 소감이 어떠신가요?
일단 <laughs> 진짜 이기게 돼서 너무 기분 좋고, 이렇게 4강을 가는 게 이렇게 어려웠나? 좀 싶더라고요. 네, 그래가지고 그래도 열심히 준비한 만큼 좋은 결과 있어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아요.
<laughs> 사실 조일장 선수의 표정이 화면에 중간중간 잡히실 때마다 편안해 보이시지는 않았어요. 아무래도 1세트 메딕 마린 러쉬가 굉장히 조일장 선수에게 좀 뼈아프게 다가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.
솔직히 1세트 <laughs> 지고 멘탈이 많이 나갔었는데
네.
이 경기 그래도 조금 불리하게 출발한 거 이기니까 그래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이 경기를 이겼던 게 오늘 이길 수 있었던 그런 원인인 것 같아요.
2세트 결국에 뮤탈로 시간을 잘 벌면서 후반을 도모하셨고 하이브 운영에서 난전을 끝에 승리를 거두셨어요. 2세트에서 아마 조일장 선수의 손이 완전히 다 풀리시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었거든요.
아니, 2세트 하는데 손이 안 움직이더라고요.
네.
너무 답답하고 막 진짜 이렇게 될 게임이 아닌데 자꾸 좀 막 실수를 많이 해가지고 스스로 굉장히 많이 화가 났었는데, 그거 졌으면 아마 3대 0으로 졌을 것 같은데 그거 이겨가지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중간중간 마인드 컨트롤을 하시는 것도 쉽지만은 않으셨을 것 같은데 오늘 경기 여러 번 좀 타 스타팅 포인트 멀티 이후에 좀 후반 운영을 준비하는 모습들이 좀 있었어요. 이런 컨셉을 좀 준비해 오셨는지도 궁금해요.
이거는 연습 과정에서 이제 제가 원래 스타팅 멀티 먹고 했었는데 성균이랑 하면서 성균이가 이제 그러더라고요. 탑 스타팅 앞마당 먹는 게 낫지 않겠냐 운영하기에. 그래가지고 솔직히 저는 좀 불안했어요. 뚫릴까봐. 근데 이제 sunken 짓고 하니까 또 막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성균이가 연습을 잘 도와줘가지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세 번째 세트까지는 계속해서 조일장 선수가 오버풀을 가셨어요. 아무래도 테란의 8배럭을 좀 의식하고 계신 게 아닌가 하는 <laughs> 생각이 들었는데 마지막에는 또 12앞을 갔는데 유영진 선수가 8배럭을 가면서 그래도 환상적인 드론 컨트롤로 좀 초반에 잘 막아내시기는 했습니다만 빌드 싸움에서 조일장 선수가 웃기가 참 쉽지가 않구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.
와, 진짜 하는 것마다 반대로 되는 거예요.
<laughs> 네.
진짜로 이게 말이 안 돼요. 진짜. 근데 <clears throat> 그만큼 제가 심리전이 좀 약하다는 것 같고, 좀 심리전도 좀 잘 해가지고 4강 때는 좀 더 준비를 잘 해가지고, 예, 심리전도 준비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
조일장 선수에게 결코 쉽지 않은 큰 산이었던 유영진 선수를 넘기고 이제 4강에서 7전에 또 다른 테란전을 준비하셔야겠습니다. 바로 조기석 선수인데요. 어제 경기를 보셨겠지만 조기석 선수의 테란도 정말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조일장 선수의 생각도 궁금하네요.
아니, 어제 경기를 봤어요. 근데 너무 잘하더라고요, 기석이가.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제 입장에서는 솔직히 오늘이 더 어려웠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좀 잘 준비하면 4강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많은 분들이 조일장 선수가 결승전에서 꼭 멋진 경기를 보여주기를 기다리고 계실 것 같습니다. 또 4강이라는 큰 산을 한 번 더 넘는다면 팬분들이 보고 싶어하는 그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팬분들께 그리고 또 연습 도와준 동료분들께 이 자리를 빌어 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.
일단 이제 응원해 주시는 이제 팬분들 진짜 감사드리고 좀 <laughs> 요즘에는 좀 뭔가 자신감이 붙었어요. 이번에 연습하면서 이제 이번에 지면 평생 영진이를 못 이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.
그만큼 조금 오늘이 제일 자신 있었던 것 같아서 그동안 이제 응원해 주셔가지고 이제 4강도 잘 준비해서 이길 수 있도록 하겠고, 또 연습을 좀 많이 도와줬는데 이제 성균이랑 이제 재훈님, 지성이, 영재, 호선이 형 이렇게 연습 도와줘서 진짜 많이 도와줬거든요. 진짜 고맙고 <clears throat> 또 이렇게 응원 와준 우리 학생들 이제 고맙고, 또 온라인에서 응원하고 있는 우리 시조새 이사장님 좀 감사드리고 <clears throat> 뭔가 이번에 좀 4강은 조금 기회라고 생각이 드는데 컨디션 관리 잘해가지고 결승 꼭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조일장 선수 고생 많으셨고요. 다시 한번 4강 진출 축하드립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8강 두 번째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고 조일장 선수가 4강에 올랐습니다. 4강에 오른 조일장 선수와 함께했습니다.
어려움을 이제 8강에서 4강 올라가는 과정에서 정말 큰 어려움을 이겨냈기 때문에 조기석과의 좋은 경기도 지금은 기대할 수 있고요.
네. 그래서 이번 8강 경기 지금 A조와 지금 B조 첫 번째, 두 번째 매치가 지금 펼쳐지게 됐는데 선수들이 한 경기 한 경기에 정말 많은 고민을 했구나 좀 느낄 수 있는 장면들이 좀 많았습니다. 빌드 선택부터 경기 운영 그리고 마지막 판단력까지 선수 정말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만들어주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예, 상당히 치열하기도 하고 또 한 끗 차 승부들이 꽤 많이 나왔기 때문에 네, 패자들도 꽤 잘하는 그 선수들이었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싶고 이제는 3대 1의 싸움 같은 느낌의 아래쪽 조들이 지금 시작됩니다.
정말 많았습니다, 진짜. 네, 그렇죠. 네. 와. 네, 그래서 프로토스 셋과 저그 하나의 싸움인데요.
네. 네.
철벽 김민철.
그 저그가 남아있는 게 지난 시즌 우승한 우승자 김민철이에요.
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예, 확실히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프로토스들도 김민철을 상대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긴 하지만 일단은 장윤철, 김택용 선수의 경기가 또 시작이 되고 그리고 이제 8강 네 번째 경기는 결승전 매치였죠.
네. 그렇죠. 네.
김민철, 변현제가 맞붙습니다.
이번 시즌이 또 의미가 있는 게 지금 프로토스 4강 진출 확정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모든 종족들이 다 올라갔습니다. 태, 푸, 저 다 올라가 있어요. 4강에.
오, 그러네요. 예, 이렇게 또 균형 맞추는 것도 쉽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는데 또 프로토스가 다수 올라갔다는 것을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동족끼리 싸우고 이제 남은 거 내가 잡아먹어야지 뭐 이런 <laughs> 생각을 갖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이미 프로토스 잡고 최근에 우승했던 김민철 입장에서는 굉장히 괜찮은 조거든요.
오. 네. 그렇죠. 네. 네.
네.